딱 일 분만 집중해서 들어봐.
아니, 햇빛을 보면 죽는다고? 햇빛을 보면 큰일 나는 병들이 있거든. 일단 포르피린증이라고. 햇빛에 노출되면 통증도 엄청나고 피부도 막 상해. 조금 과하게 노출되면 수포가 생기거나 흉터도 발생하지. 그래도 완전히 잘 싸매고 돌아다니면 어느 정도 일상생활은 그래도 간신히 할 수는 있다고 하더라고. 두 번째는 태양 두드러기야. 이 질병은 태양의 자외선을 받으면 두드러기가 막 올라오거든. 그냥 두드러기면 무시하고 살 수 있을 것 같지만 발진과 물집이 계속 발생하고 장기간 햇빛에 있으면 호흡 곤란부터 저혈압 쇼크가 오기 때문에 온몸이 햇빛에 노출되면 생명에 지장이 생길 수도 있어. 평생 약을 달고 살아야 하지. 세 번째는 색소성 건피증이야. 얘가 제일 심각하거든. 이 질병은 자외선을 받을 때 손상된 디엔에이가 회복을 못하는 질병이야. 원래 몸에서 이걸 회복해줘야 피부가 재생되거나 할 때 정상적인 피부가 자라나게 되는데 이 질병은 한번 잘못되면 피부암부터 시작해서 심각한 질병이 온몸에 발생하게 되지. 진짜 조금의 햇빛도 노출되면 안 되기 때문에 집에서도 완전히 암막 커튼 치고 살아야 해. 근데 이렇게 해도 소량의 자외선은 맞을 수밖에 없기 때문에 열 살도 되지 않았을 때 피부암에 걸리는 경우가 너무 많다고 하지. 밖에 나가야 한다면 자외선이 차단되는 특수한 옷을 입고 외출해야 하는 정도야. 그냥 사실상 외출을 못한다고 보는 게 맞는 거지. 그래서 병이 생겨도 병원에 가는 것이 쉽지 않아서 이 질병이 있는 사람들은 너무 고통스럽다고 하더라고. 진짜 건강한 게 감사한